네, 반갑습니다. 국회 환경노동위원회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노동존중 입법노동자 이수진 의원입니다. 아, 오늘 전교조, 공노총 그리고 전공노 우리 동지들께서 국회 앞에서 목소리를 내고 계십니다. 작년 이맘때입니다. 노조할 권리, 아이엘오 핵심 협약 국회에서 통과를 위해서 새벽 세 시 반까지 논의했습니다. 그 당시 여당 단독으로 소위원회가 개최가 됐었던 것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해고자들도 그리고 공무원들 중에서도 그동안 노조할 권리가 제한됐던 분들 그때 법안을 통과시키면서 저는 참으로 감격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부족한 법안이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 당시 제가 교원 공무원 노조들의 타임오프 민간처럼 적용해야 된다. 물론 타임오프가 좋은 법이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그마저도 없는 교원 공무원 우리 전임자들, 노동 삼 권 중에 삼 권이 다 보장되고 있지 않은 우리 공무원 교원 노동자들에게는 노조 전임자의 역할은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그런 것들을 알기 때문에 타임오프, 우리 고, 교원 공무원 타임오프가 논의되지 않는 거에 대해서 상당히 분노했고 그 법이 통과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 법을 계류시켰습니다. 교원 공무원 타임오프가 통과되기 전까지는 노조할 권리, 교원 노조법, 공무원 노조법, 제 법 발의한 거 의미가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국제노동기구 아이엘오는 노조 전임자 임금 지급은 노사 자율의 문제라고 명백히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 노조법 개정 시에 전임자 임금 지급 금지 규정 삭제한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는 기업별 노조라는 특수성 때문에 민간 기업은 노조 전임자에 대해서 타임오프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나라의 헌재는 사용자의 노무관리 업무를 노조가 담당하는 순기능을 인정해서 타임오프에 대해서도 합헌 결정을 내렸습니다. 여기 계신 공무원 교원의 노조 전임자는 차별받고 있습니다. 여전히 노조 전임자 임금지급 금지 규정은 남아있습니다. 노조 활동을 위해서는 타임오프는커녕 임용권자의 동의를 받아서 무급휴직을 받은 후에 활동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이엘오가 민간기업만 노사 자율로 하라며 노조 전임자 임금지급 금지 조항을 폐지하라고 권고한 것은 아닙니다. 노조의 순기능은 민간에만 존재하는 것도 아닙니다. 무급휴직을 받아 활동하다 보면 공무원연금, 산업재해, 승진 등에서 불이익이 있을 뿐만 아니라 임명권자의 동의하에 어떻게든 자주적인 노조활동이 가능하겠습니까? 아까 위원장께서도 얘기하신 부분입니다. 국가가 다 잘하지 않습니다. 잘못합니다. 그런 반대도 할 수 있고 내부에서 얘기해야 되는데 어떻게 보면 공무원 노조에서 그런 순기능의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데 여러 가지 방법으로 입을 틀어막게 되면 어떻게 국민들에게 국민들의 알 권리 그리고 국가가 잘못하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누가 그런 용기를 낼 수 있겠습니까?
헌법상의 평등 원칙에도 위배되고 민간과도 명백한 차별인 공무원 교원 노조의 타임오프 신설, 이번에는 반드시 이룹시다. 일 년 동안 제가 국회에 들어와서 일 년 동안 참아왔습니다. 바깥에 계시는 교원 공무원 동지들에게 다시 한번 뛰어보자, 올해는 어떻게 좀 해보자, 이런 말씀도 제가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이재명 후보께서 패스트트랙에 태워서라도 공무원 교원 노조의 타임오프 신설을 관철하겠다라는 그런 강한 의지를 표명했습니다. 저는 국회에서 응당 지난 팔 년간, 아니 지난 십일 년간 이렇게 차별적으로 적용됐던 우리 타임오프, 교원 공무원 타임오프 관련해서 반드시 통과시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정치 기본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나라가 법으로 공무원, 그런 공무원과 공무원 신분을 가진 교원의 정치적 행위를 전면적으로 금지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오이시디 선진국에 비해서 매우 보수적인 태도입니다. 미국, 영국, 프랑스, 독일, 일본까지 공무원의 정당 가입과 후원을 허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공무원이 에스엔에스에 의견 개진은 물론 좋아요도 못 누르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표현의 자유, 정치의 자유가 폭넓게 허용되는 나라가 민주주의 국가고 선진국입니다. 이번 대선을 계기로 공무원의 정치 기본권도 대폭 확대돼야 됩니다. 제 말이 맞습니까? 네. 네, 아무리 강한 반대에 부딪히더라도 여기 계신 동지들과 함께라면 충분히 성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저를 비롯해서 우리 여당 환노위 의원들이 앞장서겠습니다. 함께 같이 가주실 수 있으십니까? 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다음 연자 발언은 민주노총.